LG냉장고를 찾고 계신가요? LG전자 디오스 AI 오브제컬렉션 냉장고 832L은 여러분의 주방에 혁신을 가져다줄 완벽한 선택입니다. 이 제품은 AI 신선케어 시스템을 통해 사용자의 냉장고 사용 패턴을 학습하여 최적의 냉기를 제공, 식재료의 신선함을 오랫동안 유지합니다.
Artlist.io.
넉넉한 수납 공간과 편리한 서랍식 냉동실 구조는 정리정돈을 쉽게 해주며 소프트 댐퍼 기능으로 소음과 충격을 최소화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디자인 또한 세련되어 주방의 품격을 높여줍니다. 많은 소비자들이 만족감을 표현하며 특히 대가족이나 다양한 식재료를 보관해야 하는 가정에서 큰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이 냉장고는 실용성과 첨단 기능을 갖춘 제품으로 여러분의 주방 생활을 더욱 쾌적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지금 바로 LG전자 디오스 AI 오브제컬렉션 냉장고를 선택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